안녕하세요. 가장 큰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당진시 면천면에 나와 있습니다. 면천면에 작은 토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예, 이쪽은 지목이 대지예요. 지목이 대지인데 지금 건물이 하나 있고 또 옆에 텃밭이 하나 있고 그렇게 돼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258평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대략적인 경계는 이 돌 있잖아요. 저기 돌에서 일직선으로 이렇게 저 밑에 땅까지. 이 도로는 포함이 안 되고 옆에 도로는 이게 포함이 됩니다. 되고 지목이 대지고요. 이쪽은 계획관리지역이라 요것저것 다 하실 수 있고 또 바로 건축이 또 가능한 토지예요. 다. 예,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구거가 있나? 아, 구거는 저기 밑에 있네요. 구거. 배수로가 저 밑에 있고요. 이렇습니다. 한번 돌겠습니다. 여기 경계는 대략적으로 이쪽 경계는 여기 뚝이 경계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감나무는 이 밑에 집 거고요. 이 전봇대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쉽게. 예, 전봇대가 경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요. 여기 보세요. 꽃이, 작은 꽃이 이렇게 폈어요. 이쁘죠? 너무 예쁩니다. 예, 봄이 지금 다 왔습니다. 봄이. 예, 봄이 와서 아랫역은 꽃이 펴 있다는 소식이 TV를 통해서 지금 보고 있어요. 이렇게 돼 있고, 여기 배수로가 저 밑에까지 연결이 딱 됐잖아요. 예, 건축이 가능한 그런 토지입니다. 예, 이 옆에 땅도 지금 매매가 나와 있거든요. 여기는 합쳐서 저 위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374평 이렇게 됩니다. 374평 이렇게 되고 괜찮죠. 저쪽 대지 면적은 156평, 예, 이쪽은 218평. 조금 아쉽네요. 농업경영체 등록이 안 돼서 이렇게 하면 좀 많이 아쉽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아, 너무 좋죠. 이쪽 좋고, 예, 이쪽도 이렇게 있고요. 경계는 여기 전봇대, 이 전봇대가 경계다 생각하시면 되고, 작년까지 밭으로 사용했던 밭이고요. 그리고 올해도 농사 짓겠죠? 올해도 질 예정이고, 이쪽 대지 한번 안쪽으로 보겠습니다. 예. 수도도 저기 있네요. 수도도 열로 지나갔을 것 같아요. 저 안쪽에 주택이 있으니까 수도도 지나갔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예, 이쪽 보겠습니다. 이쪽 경계는 대략적으로 여기가 경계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그물친대, 예, 그물친대 안쪽 이렇게. 예. 예, 나쁘지 않죠? 예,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는 버스 정류장이 한 750m 거리에 있고요. 그리고 마트, 맛집, 편의점, 은행 여기서 한 4km 정도. 이게 면천 시내가 한 4km 정도 됩니다. 거기 가면 은행도 있고 마트도 있고 맛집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게 다 대지예요, 대지. 예, 대지니까 너무 좋죠. 예, 이렇게 돼 있고 저 위까지 이거 엄나무인가요? 엄나무 심은 데까지가 경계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아, 봄 되면 이 새순 나오면 진짜 맛있는데 곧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돼 있고, 예. 아, 이건 대지라 너무 마음에 드네요. 대지라. 예. 그리고 저 아이가 2차선 도로. 여기서 2차선 도로까지 직선거리 약 한 500m 이 정도 떨어졌겠죠? 500m 정도? 예, 그 정도 떨어졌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쪽에 철탑이 이렇게 지나가고요. 저 산속에 철탑이 지나가요. 보입니다. 예. 근데 거리가 멀어서 별 영향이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보세요. 그죠? 이렇게 돼 있고, 예, 저쪽 토지랑 집이랑, 집은 29평, 그리고 토지는 374평에서 저쪽은 1억 5천이고요. 이쪽은 땅값만 이렇게 좀 매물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대지에 258평이니까 저렴하죠. 대지에 258평에 괜찮습니다. 물건. 그리고 이 마을은 깨끗한데 여기 옆에 묘지가 이렇게 있어요. 예, 알구소세. 뭐 다른 혐오 시설은 안 보입니다. 뭐 축사 이런 거는 안 보입니다. 예, 안 보이네요. 예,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예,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부동산 위치는 서산시 부춘 1로 20에 위치하고 있고요. 서산 부영아파트 내비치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사무실 뒤편에 공영주차장이 위치하고 있어요. 공영주차장에 주차하시고 저희 사무실 방문하시면 편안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부동산 물건 접수 환영하고요. 물건 주시면 저희가 달려가겠습니다. 예, 오늘 또 승리하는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